Good morning, everyone. 이천이십 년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여 그동안 여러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수업을 못 하셨는데 이 유튜브를 통해서 오늘부터 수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신이 왕초보라고 생각하시는 분, 또 그동안 배우셨어도 잊어버리셔서 영어가 안 되시는 분들 이곳에 오셔서 제가 가장 쉽게 천천히 가르쳐 드리려고 하니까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어는 스물여섯 자의 알파벳이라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알파벳은 대문자와 소문자가 있습니다. 이 스물여섯 자의 알파벳이 여러분들에게 잘 외워질 수 있도록 제가 노래를 불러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있는 노래를 가장 쉽게 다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Z. 알파벳은 모두 스물여섯 자. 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반짝반짝 작은 별에다가 알파벳을 넣어서 부르는 노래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혹시 알파벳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이 노래를 통해서 확실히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어는 이 스물여섯 자의 알파벳이라는 것으로 되어 있다고 했는데 이 알파벳은 또 자음과 모음으로 나누어집니다. 자음은 아들 소리, 모음은 어미 소리라고 합니다. 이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단어라는 것이 되는데요. 이 중에 모음은 어떤 것이 있느냐? A, E, I, O, U 다섯 자입니다. 그러면 자음은 몇 자일까요? 그렇죠? 스물한 자죠. 그래서 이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단어라는 것이 되는데 이 단어가 또 모여서 무엇이 되느냐? 문장이라는 것이 됩니다. 문장. 문장은 우리가 말하는 이런 것을 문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그 단어에서 알파벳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 그런 것을 제가 가르쳐 드릴 겁니다. 차츰 배우시기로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처음 시간에 오셨는데 영어에서 나라는 것을 뭐라고 표현하는지 아셔야 되겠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다 알고 계시는 분은 물론 넘어가시면 되겠죠. 자, 나라는 것은 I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네, I. 알, 알파벳의 I자 아시죠? 그 I자입니다. 그 I자는 항상 문장에서 혼자 있습니다. 혼자. 마치 일자 같으죠? 일자 같은데 그런 뜻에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I는 어른이 아닌 I 이렇게 해서 외워주시고, 또 일자 같이 생긴 것은 그것을 통해서 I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I는 항상 대문자로 써주셔야 됩니다. 요즘에 인터넷상에서 어, 장난스럽게 I자를 소문자로 쓰는 경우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잘못된 것이고 I는 항상 대문자로 쓰셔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의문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분의 질문도 제가 들은 적이 있는데, 선생님, I자하고 소문자 L자하고 똑같아요. 어떻게 구분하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가르쳐 드릴게요. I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떨어져 있습니다. 약간의 예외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가르쳐 드리고요. 항상 I자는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L자는, L자 소문자는 어떨까요? 네, 다른 알파벳과 붙어 있습니다. 붙어 있어서 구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I와 소문자 L자를 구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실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너도 있죠. 너. 너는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네, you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우습지만 이렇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너는 you, 영어로는 you, Y O U, you라고 혀유. 제가 고향이 충청도이거든요.
재미없으시죠? 그러나 재밌게 생각하시기, 하시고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다시요. 너는 you. 영어로는 you, Y O U, you라고 혀유. 네, 벌써 외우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외우시고 공부하실 수만 있다고 하면 어떤 수단과 방법도 다 사용할 것입니다. 그렇게 아시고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어라는 것이 무엇인가? 영어는 스물여섯 자의 알파벳이라는 것으로 되어 있다. 알파벳은 대문자와 소문자가 있다. 그리고 자음과 모음이 있다. 이 모음에는 A, E, I, O, U라는 다섯 글자가 있고 그 나머지는 자음이다. 이 자음과 모음이 만나서 단어가 되고 단어가 만나서 문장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어로 나라는 것은 I라고 하고 I는 항상 떨어져서 혼자 떨어져 있다. 그 다음에 너는 you라고 한다. 스펠링은 Y O U. 여기까지 이제 초급이라고 또 왕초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한 수업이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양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기존에 복지관에서 배우시던 분들 또 처음 오셨지만 좀 공부하신 분들을 위해서 조금 윗단계의 수업을 같이 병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양해해 주시기 바라면서 이제 문제를 내드리면 여러분들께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써서 다음 시간에 같이 풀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어, 일상생활에 대한 표현을 여러분들이 알고 그것을 어떻게 말씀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배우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일 번 나는 여섯 시에 일어난다. 이 번 나는 세수한다. 삼 번 나는 양치질한다. 사 번 나는 밥을 만든다.
오 번 나는 밥을 먹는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오시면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년 성탄절 잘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See you next time.